우리 한잔 할까?
아, 와, 와인 같네.
아,
음, 하나 하겠습니다.
Cheers.
와, 맛있지? <laughs> 괜찮지?
와, 이, 맛있겠죠?
<laughs> 맛있겠죠? 반갑습니다. 오기사입니다.
최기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동생들 집에 초대해가지고 먹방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형님, 근데 어쩐 일로 이 집에서 이래요, 집밥을. 와.
여기 맛있는 파김치 보이나?
예. 와, 근데 이 뭔데요?
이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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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미 파김치, 송미 실비 파김치.
어? 아, 이거.
그렇지.
아, 요거.
어, 음,
아, 요거 때문에 우리를 초대하셨구만.
요거 때문에.
음.
아.
어, 이게 어, 송미푸드에서 나오는 건데, 어, 여기 사장님께서
네. 오. 아, 여기 거기네.
그래,
저희, 제가 한식 뷔페 예전에 자주 가던데.
음, 최기사가 집밥이 그리울 때 가는 한식 뷔페 육천 원짜리 가성비 끝판왕 한식 뷔페에서 어, 요 송미푸드라는 이름으로 요렇게 음,
오. 아, 저번에 우리 밥 먹으러 갔을 때 이야기 하시던데 그 파김치구나.
음, 음. 그리고 우리 영상 보시고 잘 먹는다고 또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먹게 됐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음,
와, 근데 반찬하고 파김치하고 진짜 어울리는 구성인데요.
음.
와, 오늘 구성 좋다.
좋나?
예.
음.
아, 오랜만에 집밥 제대로 한번 먹고 싶은데요.
고추 말고 파김치로 살짝 눈이 가구만.
아,
오?
파김치 향이 너무 좋다. 음.
좋네요.
아, 좋다.
그 파김치하고, 아, 맞다, 물김치도 보내주셨어.
어, 진짜요?
어, 이
아, 이것도 송,
아,
물김치도.
이것도 송미발입니까?
어, 어, 송미푸드.
송미발.
자매품, 자매품입니까?
어, 우리 한잔 할까?
아, 와, 와인 같네.
아,
음, 하나 하겠습니다.
Cheers.
아, 맛있지? <laughs> 괜찮지?
와, 입,
<laughs> 음.
머리에서 그린라이트 도네.
와, 입맛이 살아난다.
어.
괜찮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먹어보자.
일단
밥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남기사 특별히 또 고추도 준비했다.
형님, 감, 감, 감사합니다.
음. 어, 그래. 밥배 안 합시다.
와, 이 밥밥.
신랑, 이거 신랑밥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 정도면
어, 그래. 밥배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파김치고 저게 실비 파김치야.
이게 실비구나.
근데 육안으로는 구분이 잘 안 되던데 향이 다르더라.
저 헷갈렸어요, 방금.
어.
나 이게 실비인 줄 알았는데 이게 실비라더라고요.
음. <laughs> 한번 먹어봐라.
일단 밥을 한술 떠갖고.
음. 먹어보자.
나도 밥을 한 숟갈.
음.
잘 먹겠습니다.
아, 숟가락으로 먹을 거야.
음.
음.
맛있네. 좀 달다. 파김치가 달다.
잘 돌아가네. 음.
와, 맛있다.
어.
소세지도.
와.
음. 매운 거 안 먹어.
그렇나?
음, 이거 맛있네요.
음.
살짝 맵싹한데 이게 더 맛있네.
아, 맵긴 매운데.
매운 게?
아, 이거는 좀 다르다.
음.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맛있습니다.
음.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파김치 맛있다. 밥이랑. 아니, 이렇게 겁나 매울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와, 죽을 것 같아 이렇게 매운 건 아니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맛있게 먹기.
어.
음.
너 다 밥 안 먹었지, 오늘?
응.
저는 일하면서 먹고 왔어요.
음.
음.
조금 먹고 왔어요.
아점 먹었겠지?
아점아점.
그냥 빵 한 개.
와, 이 밥 위에 파김치 돌돌 말아가지고 먹어야 되네.
아, 싹 얹어가. 밥에 안 들어가자.
짠.
밥에. 밥에.
짠.
음. 그 송미식당이 아직까지 육천 원 안 돼.
아, 진짜.
다른 데 가격 다 올리는데.
아, 거기는
음.
원래 옛날 제가 뷔페 처음 이제 그런 식당을 찾아간 게 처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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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필두로 막 다른 데도 막 다니고.
많이 물어.
남기가 매운 거 못 먹는 거 아니었나?
음. 몸, 좀 너무 땀 많이 흘리던데.
근데
잘 먹네.
색깔 보면 땀이 나요, 막.
음,
육안상으로.
남기사, 실비김치 조금만 덜어도. 와.
와.
아니 근데 요거는 살짝 달, 그 달짝지근하면서도 요, 요거는 매, 매콤하면서도.
음. 먹어보자. 맨입에 한번 먹어보자.
와, 실비 메뉴가 좀 센데?
음. 딱 들어오는 순간 느낌부터 다르다.
송미푸드에 그냥 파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이거는 진짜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음. 난 이게 좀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게.
<laughs>
어때요?
아, 이것도 왜 이게 더 맛있다는지 알 것 같아요.
좀 단맛?
이거는 그 파기, 그 패, 좀 심심할 것 같았는데 이것만 해도 맛이 있네요.
음.
응.
음, 딱 그 맛이네요.
응.
맞죠, 형님?
약간
맵지 않은데 다른 무슨 맛이 있다.
음.
달큰한 느낌이 살짝 나면서 괜찮다.
계란 커팅 좀 해도 되겠습니까?
오케이.
예.
커팅식.
계란 좀 너무 봐라.
아, 이게 저번에 우리 게장 먹었을 때 먹었던.
음.
음, 피, 피자가.
음.
그러니까.
피자, 피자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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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물김치 맛있네.
아니,
아. 맵다 때 물김치.
음.
와.
아니 계란 후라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계란의 그 느끼함을 바로 잡네.
완, 완사 때리나, 그거.
예.
와.
원래 풀은 이 씹으면 압축되잖아요.
음.
예. 많이 넣어야 됩니다.
잘 먹는다.
음. 아, 물김치 너무 시원하다. 이게 국수살이 딱 넣어가지고 먹으면 맛있겠다.
살아있지. 계란 후라이 넣고, 건더기 좀 넣고, 고추장 넣고 싹 비벼 먹을래.
와.
파김치에 김 싹 얹어가
음.
맛있겠죠?
맛있겠죠? 음.
이게 진짜 자취생들이 먹는 집밥 그런 느낌. 고향에서 보내준 파김치에
음.
계란 요리에 비엔나 소세지.
음.
김치 하나만 있으면 끝나지.
그러니까 자칫 영, 영양 불균형이 올 수도 있었는데 이 김치로 영양을 잡았지.
음.
김치랑 파김치 이런 거 하나 있으면 밥 뚝딱 아니에요. <laughs> 솔직하게.
맞다.
솔직히 맞다.
예.
아, 근데 이거 맛있으면 다 먹는다.
라면에 파김치.
다 먹어.
음. 김치에 파김치. 쌀, 쌀, 맨쌀에 파김치.
몇만 번 먹어도 되겠다. 그 정도로 맛있네.
<clears throat> 아, 난 여기 두 개씩 먹어야 맛있네.
아, 근데 매울 텐데.
아, 맵어. 이마에서 좀 땀이
막 죽을 듯이 맵진 않아요, 또.
음.
딱 진짜 맛있게 맵다.
응.
이게 또 맵다면 맵찔이 분들은 맵다 할 수도 있는데 괜찮지.
음. 음.
아, 이 에이에스엠알 들려드리고 싶은데.
해라. <laughs>
나 국수, 국수 속이 들리던데.
강기사. 음. 파김치 국수처럼 먹네.
아, 괜찮네.
음.
이거 진짜 별로 죽을 듯이 맵지도 않고 딱 좋아. 어, 전 첫 차라서 빨리 맞춰줘, 근데.
음.
오늘 아침 다섯 시에 출근해가지고 아, 막 정신없이 하고 있는데 차에서 <clears throat> 앉아가지고
일본을 적었어.
볼펜, 볼펜 잡고 있더라고요.
음.
공부하는 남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사, 사무실 사람 느낌.
음, 음.
하지만 핸들 돌렸지.
볼펜 잡고 있으니까 좀 약간 느낌 다르던데요.
음.
뭔가 공부하는 느낌 나던데 살짝 핸들 위에서.
아침에 우리, 우리 운행할 때 일보, 일지를 다 적잖아요.
음.
그거 안 적으면 펜 잡을 일 거의 없다.
<laughs>
<laughs> 진짜.
진짜.
일지 안 적으면 펜 거의 안 잡는다.
어, 영상 작업하니까 피씨 앞에 한 번씩 앉지. 어?
누워서 텔레비 봐야지.
맞지?
강기사는 프로게이머다 이거.
응?
저
바이크 안 탈 때는 프로게이머다 이거.
게임도 좋아합니다.
아, 진짜?
저 옛날부터 에프피에스 게임 좋아했어요.
총싸움 같은 건가?
음, 배틀그라운드.
네, 총 게임.
음. 난 온라인 게임 진짜 못하는데.
음.
게임요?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는 하는데 친구들이랑 매일 하러 가면 친구들이 맨날 내가 게임 못한다고.
네.
내 딸은 잘하는 편인데.
음.
그럼
그거지 민폐 캐릭터네.
그래가지고 맨날 친구들이 스타크래프트 남자들 하러 가자면 내 혼자 나는 안 할란다, 딴 거 할란다 이러.
음.
사람 꼭 안 맞는데. 아, 안 놀릴게, 안 놀릴게.
그래서 막 맞고 치고 오란가 아이가 피씨방 가가지고.
음.
아, 진짜. 그 애들 아, 다, 다 안 놀릴게, 안 놀릴게. 그러면 이제 알았다 한다. 그런 스타일.
어.
와.
아니, 밥을 벌써 다 먹고.
예.
밥 더, 더 먹어야 되겠지?
아니, 반, 이게 파김치로만 거의 밥 다 먹은 것 같은데요.
음. 밥 더 줄게.
아, 안 되는데. 탄수화물 줄여야 되는데. 음, 어쩐지 뭔가 좀 덥더라. 옷 좀 벗겠습니다. 글쎄, 열이 올라오네. 나 솔직히 이거 진짜 사람들이 아, 별로다 하지 않을 것 같다.
음.
먹어보면.
무조건 만족.
그러니까 지역 상관없이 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진짜.
음. 음, 맛있어.
딱 그런 거 있잖아. 햄버거 하면 딱 이 맛.
음.
실패 없는 파김치 약간 그런 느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단 기본 자체들이 김치를 좋아하시니까.
와.
와, 입 진짜 크네.
어, 흘렀어, 흘렀어. 어, 성공으로 줄게. 와, 멋지다.
음.
와. 아, 스탠다드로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네.
음.
밥이랑만 딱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매콤하니까 스트레스 풀리는 맛. 와.
뭣도 모르고 계속 먹었더니 좀 맵네.
마지막으로 한잔 하자.
소화제.
에이, 이거 뭐예요?
소화제.
와인이에요, 이거.
음.
<laughs> 동치미.
이렇게 코로 한 번 마시고 입으로 마시는 거야, 이제.
김치국물 아예. 치알.
Cheers. 잘 먹었습니다.
아, 시원하다.
음.
아, 이거지.
그럼 여기 어디 파김치라고요?
음. 송미푸드 파김치, 실비 파김치.
음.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
음. 만족, 만족스럽지?
아,
음.
이거 내일 익으면 더 맛있을 듯.
음.
최고.
음. 조금 남았는데 이거는 제가 회사 갖고 가서 또 회사에서 먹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잘라서 김치볶음밥
음. 어.
와, 그렇게 써도 맛있겠다.
같이 이어 먹으면 맛있겠다.
음. 마기사 괜찮았나?
네, 저도 맛있게 잘 먹었어요.
음. 착한 식당에서 하는 착한 음식인 것 같다, 진짜. 음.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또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까지. 안녕!